자기야, 내가 니한테 많은 거 부탁 안 할게. 오라면 오고, 이렇게 정면으로 떨어지는 포친키 구간이나 밀배 쪽은 같이 붙어 다녀야 돼. 무조건 한 집 걸려서 한 집 옆집에 있어야지. 내가 죽더라도 네가 빨리 와가지고 공포탄 사격하면서 나를 못 죽여. 그게 기본적인 듀오 방식이야. 그냥 들어. 듀오가 뭐냐면 왜 좋은 거냐면 바로 죽지 않고 기절을 하지. 기절하는 이유가 뭐야? 기절을 안 하면 다 못 살아남아. 기절을 하기 때문에, 기절을 하기 때문에 못 오는 거지.
한 개 고맙습니다.
그럼 네가 옆집에 있어야 돼 무조건. 나 잘못 떨어졌어. 네가 좀 와줘. 저렇게 많은 스쿼드에서 내가 간다 가면 내가 파밍도 못한다. 바로 죽어. 뒤치기 당하면. 무슨 말인 줄 알?
나는 내 전생을 알 것 같아. 나 전생이 부처였어, 확실히.
약반대갈량님 별풍선 오백 개
아, 약반제 갈량 형님님님님 예 아빠께 깨깨 나나나 했다.
살다가 검정고무신님 한 개 고맙습니다. 난 분명 전생에 죄를 많이 짓다가 이제 어? 새 사람이 돼가지고 부처가 된 사람일 거야. 그래서 내가 지금 이런 삶을 살고 있는 걸 거야.
게임 내내 웃으면서 외들 칭찬하면서 이 코인 탑 텐 콜. 야! 알겠습니다 형님.
어?
이천 개 스폰 너한테 칭찬해주면서 십 등 안에 들면 이천 개, 너 천 개, 나 천 개. 아파트 가자. 우리 자기 자 하나 둘 셋 뛰어내리세요. 자, 우리 자기 뛰어내리세요. 저기 아파트 보이시죠? 저기 아파트로 떨어질 건데
너나 움직여, 너 뭐해?
저 가고 있어요. 자, 옥상에 떨어지시기 바랄게요. 내가 오른쪽, 아 여기 여기 내 쪽으로 오세요. 내가 먼저 내, 내 거 보면서 오세요. 내 거 보면서.
내가 먼저 내려가는 중.
어, 아, 정말 잘하시네요. 자, 옥상 아무데나 떨어지세요, 웨슬님. 그쪽으로 떨어지면, 예, 안 돼. 그냥 밑에서 그냥 옥상 못 올라가시니까 그냥 밑에서 떨어지세요. 밑으로 떨어지세요. 저 혼자 옥상 갈게요. 자, 우리 정면 많습니다.
그럼 나 오빠 아래로 가도 돼?
아, 아, 마음대로 하세요. 밑에 혹시 외질님이세요?
나, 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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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
어, 어, 아니, 나,
뭐야. 바로 옆에서 들리는데 오빠야?
아, 저, 저 이 집에 이 층에 있어요. 빨리 와서 총 드세요. 저랑 만날 생각하지 마시고.
나 총 먹었어.
네, 그러면 기다리세요. 그러면 기다리세요. 홀로그램 보이시면 저한테 보여주시기 바랄게요. 여기 샷건 있어요. 샷건 먹으세요.
닥쳐봐, 나 그거 못하니까.
여기 샷건 있으니, 샷건 있으니까 샷건 먹으시기 바랄게요.
말이 많아.
삼단용 초크 드릴게요.
니, 닥쳐.
샷건 여기 샷건 먹으세요. 예, 죽이러 가요.
아, 나 샷건 못 쓴다고! 못 쓴다는데 자꾸 쓰래, 못 쓴다니까. 칠 탄이나 먹어놔. 얘 언제 털었나?
오세요. 카구팔이네요. 배율이랑 홀로그램 보이시면 저한테 말해주세요.
이배율 있어.
이배율 주세요.
야, 일 층 털자. 일 층에 먹을 거 많던데 나 못 털었어, 무서워.
아니 그냥 오세요. 예. 정말 잘하시네요, 웨슬님. 자, 오세요. 자, 여기 있거든요. 한 명이 있어요. 한 스쿼드. 저 따라오세요, 빨리. 이 층에 있어요. 그렇게 소리 다 내. 이쪽에 전면. 컷했어요. 외질님이 죽이세요. 저 총알 없거든요.
얘 거 먹어.
오 탄 있어요, 혹시?
몰라, 먹어봐. 내가 엄호해줄게.
고맙습니다. 정말 잘하시네요.
응,
레드토도 먹으세요. 좋은 거예요.
아싸, 엠포. 어, 뭐, 잠깐만.
이제 가요.
빛을 좋다.
오빠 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. 아, 뭐야, 왜 안 돼.
와, 저, 아, 뭐, 아, 정말 잘하시네요.
아, 나, 나 총알 없어.
일로 오세요. 일로 나오세요, 그냥.
아, 가방 안 먹었다.
일로 오세요. 또 있어요, 여기. 이 층에 있어요. 여기. 아, 죽이세요! 가서 죽이세요!
어디 있는데?
바로 오른쪽!
아, 안 들어가죠.
어, 나 살려줘. 고마워요. 와, 정말 잘하신다.
제 기절했어요, 혹시?
아니요, 뒤졌어요.
기절하고, 아니, 그냥 바로 죽었어요. 확실해요?
아니요? 기절하다 뒤졌는데요?
그럼 친구 옵니다. 조심하시고. 저 오모해주세요.
네.
네.
그럼 안에 들어가세요.
사운드 안 들려요. 괜찮아.
이쪽 와.
자, 따라오세요. 저,
족구야 두당 이천이야 창자 삼억.
얘 안 먹어?
아, 우리 지혜씨 왜 자꾸 저한테 이렇게 하세요? 지혜씨도 먹어야죠. 그래야 좋잖아요. 지혜씨 빨리 오세요. 이거 밑에 조심하세요.
아우, 진짜 다 먹은 것 봐, 진짜.
빨리 와주세요. 일로 갑시다. 여기 또 있을 거예요. 사운드 내지 마세요. 없어요. 학교에 존나 많거든요. 가만히 있어 보세요. 없어요. 일로 오세요.
파밍도 안 해? 나 총알도 없는데?
아, 파밍 아까 그 시체 거 왜 안 먹으셨어요? 일, 일, 일로 오세요.
님이 오탄 다 드셨어요.
없어요. 일로 오세요. 지금 어차피 학교는 안, 가- 자, 이, 여기 전명집. 사운드 내지 마세요. 일로 오세요. 지금 주, 뒤쪽에는 없으니까 옆, 앞, 왼쪽만 신경 쓰면 돼요. 우리 왼쪽 왜 이렇게 잘할까요?
나 기다려주지도 않는데 다 쳐먹네. 지금.
지금 여기 헬파티입니다. 여기 빨리 죽이고 가야 됩니다. 자, 이쪽으로 오세요. 사운드 지금 안 들려요. 주위엔 없어요. 정면. 가만히, 가만히. 일로, 일로.
어디야?
나, 나와보세요. 아, 좀 우지, 이쪽, 이쪽. 여기, 여기 밑에. 정면.
나 이거 또 갈 줄 모른다고. 이씨. 여러분 이거 어떻게 가요? 오빠 이거 어떻게 가?
이거, 그, 뭐야. 점프랑, 그 다음에 C랑 같이 누르면 올 수 있어요. 여기 있었는데. 일로 빨리 따라오세요. 어, 사운드 들렸는데, 어디서 들렸지? 밑층에서 들린 것 같은데? 혹시 사운드 들리세요, 지혜씨?
아니, 전 아예 여기서 나가지도 못하고 있는데.
아, 그럼 밑으로 내려. 옥상, 옥상! 옥상에 한 명 발견.
나 옥상 올라갈까?
기다리세요. 저, 가, 같이 갈게요.
올라가?
옥상 같이 가요. 올라가요, 올라가요. 죽였어요. 산 쪽에 존나 많거든. 이거 먹으세요, 자기씨. 보정기도 나한테 주시고요. 아, 맞네, 맞. 아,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나가지 마. 아, 그쪽 일로, 요. 대기. 아, 우리 자기 그래도 가만히 있는 거 정말 잘하셨어요.
오빠,
네. 자, 이제 다 먹어서 없어요.
구상이나, 구상이나 줘봐.
구상, 저도 없어요. 붕대, 붕대 있어요, 혹시?
네.
여기 스칼 먹어, 스칼이 좋은 거 스칼 먹으세요. 이거 에너지 드링크도 먹고요. 에너지 드링크 있어요?
아니, 에너지 들을 거 없어요. 님이 드시고 저 좀 주세요.
자, 에너지 떨고 빨리, 빨리 먹고 갑시다, 이거. 자, 두 개.
나 붕대 가면 안 돼.
자, 빨리 가보시고, 빨리 갑시다. 저기. 사운드, 사운드. 옥상 올라오는 거 조심. 일단 에너지 드링크 먹어. 옥상을 보세요, 옥상.
배율 있는 애들 건너편일 수도 있을 것 같아.
어디야?
우와, 어디야? 뭐야? 와!
아씨.
걔 언제 올라갔대? 나 올라오는 거.
아. 아까 차, 어쩌, 어디 있었지? 새끼. 새끼 아직 안 내려갔네. 엄폐 불 켜야 돼. 새끼 찾아온 새끼 방풀인 것 같은데? 누가 봐도? 거기서 옥상에서 찾아올 리가. 사실 제가 복수해드릴게요.
오빠 아까 걔 올라오는 거 봤었어?
들렸잖아요, 소리. 그래도 우리 자기 잘합니다.
난 오빠 발자국인 줄 알았어.
아, 자기장 때문에 잘 안 보여.
난 오빠인 줄 알았어. 동대문인데.
이 새끼 아까 뒤에 쏜 새끼 이쪽으로 오고 있을 텐데. 언덕 위쪽으로 올라갔나? 아니야, 들판으로 간 거야. 올 거야, 분명히. 배그는 침착함이 중요해. 아, 죽여서 파밍하겠다는 마인드. 와, 이거 일 등 하면 레전드 인정? 존나 힘들긴 하지만 숨어 다니면서. 자기가 잘 보세요. 어떻게 하는지. 차가 있어야 돼, 차.
배달 먹을 게 없어. 이따 라면이나 먹자. 외지 담배 펴서 방금 속마음에 담배 피는 지는 모습 본 사람 소리. 너는 지금 귀신 응.
아, 카고도 이 배율이야, 씨.
와, 좆될 뻔했다.
우와.
와, 진짜 어이없다, 씨발.
아니, 항상 잘하다가 어이없게 죽어, 이 오빠는.
뒤였어, 와.
대단해.
아, 존나 짜증나.
대단하십니다.